효부 연기로 시부 치매 몰아가며 연금까지 빼앗은 며느리가 하는 말이 충격이네요. 78세 시아버지의 통장에서 매달 200만 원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. 며느리는
아버님 병원비 때문에 급해서요.
라며 카드를 빼앗아간 지 벌써 6개월이 흘렀죠. 하지만 정작 병원에 가보니 진료비는 고작 10만 원뿐이었습니다. 며느리는 동네 사람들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.
우리 아버님 정말 소중하시거든요. 제가 모든 걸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.
라고 말하며 효부인 척 연기를 했습니다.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시아버지를 향해 차갑게 말했죠.
아버님, 앞으로는 용돈 좀 아껴 쓰세요.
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며느리는 은행에서 더욱 대담해졌습니다. 시아버지 도장을 훔쳐 500만 원을 더 빼냈어요. 아버님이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셔서 혼자서는 힘들어요. 시아버지는 자신이 치매 환자로 둔갑되는 걸 듣고 분노했습니다. 하지만 아들마저 며느리 편만 들었어요. 그날 밤부터 시아버지는 모든 걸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. 날짜와 시간, 며느리의 모든 거짓말을 낡은 수첩에 적었어요. 심지어 전화 통화까지 몰래 녹음했습니다. 며느리가 친정 어머니와 나눈 충격적인 대화도 들었어요.
시아버지, 연금이 한 달에 300만 원이나 되네요. 어차피 언젠가는 우리 것이 될 텐데 미리 쓰는 거 뭐가 문제예요?
시아버지는 온몸이 떨렸지만 참았습니다. 완벽한 증거를 모으기 위해서였어요. 며느리가 수첩을 발견했을 때 시아버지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
며느리야, 그동안 수고 많았구나. 앞으로는 내가 모든 걸 직접 처리하마.
이제 진짜 반격이 시작됩니다. 과연 시아버지는 어떤 방법으로 며느리를 응징했을까요? 전체 영상에서 놀라운 결말을 확인해 보세요. 어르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